자, 이번 시간에 이십일 페이지 소단원 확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쌤이 풀기 전에 여러분들이 잠깐 멈추고 다섯 문제 풀고 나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 자, 됐죠? 반드시 풀어보시고 같이 풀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 다음 극한값을 구하세요. 어? n이 무한대로 갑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 지난 시간 했죠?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차수가 일 차, 일 차 똑같습니다. n에 관한 일 차, n에 관한 일 차 똑같을 때는 계수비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입니다. 여기 삼분의 일 연결하면 되겠죠. 자, 이 번 역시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삼 차, 차, 어, 삼 차, 삼 차 차수 똑같습니다. 계수비 바로 하시면 됩니다. 얼마? 이분의 일. 자, 삼 번 오른쪽에서 할게요. 삼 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 플러스 일 빼기 루트 n입니다. 무한대 빼기 무한대죠. 무한대 빼기 무한대인데 뭐가 있다? 루트가 있다. 어떻게 하라? 무한대 빼기 무한대 루트가 있으면 유리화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꾼다. 켤레 근을 곱한다 했습니다. 중간에 부호가 반대인 거. 자, 이 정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전개하면 n 플러스 일 빼기 n이죠. 분모는 그대로. 자, 이렇게 하면은 분자의 n이 없어지고 분자는 일인데 분모가 점점 커지니까 무한대분의 상수항 어디? 영에 수렴한다. 영입니다. 그 다음 삼 번 했고 사 번 마찬가지죠. 사 번 limit n이 점점 커질 때 루트 n제곱 더하기 n 빼기 루트 n제곱 빼기 n의 값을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역시 마찬가지 무한대 빼기 무한대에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하세요. 루트 n제곱 더하기 n 플러스 루트 n제곱 빼기 n 분모에도 똑같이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유리화하시면 분자는 n제곱 더하기 n 빼기 n제곱 빼기 n 루트 분모는 더하기 루트 n제곱 더하기 아, 빼기죠.
N제곱 빼기 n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분자를 계산해주면 limit에 분자 남은 거 n제곱 없어지고 이엔 남았습니다. 분모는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루트 n제곱 빼기 n 남았어. 유리화를, 유리화를 하는 목적은 뭐라 했죠? 유리화를 하는 목적은 무한대 분의 무한대꼴로 바꾸기 위해서. 자, 이제 보시면 무한대 분의 무한대로 바뀌었죠? 자, 이제 뭐 해야 된다? 무한대 분의 무한대로 바뀌었으니까 이제는 계수비를 해야 되겠지. 최고차항의 계수비. 자, 최고차 얼마입니까? 최고차 보시면 돼요. 루트 n제곱이니까 n이 있는 거야. 더하기 뒤에 있는 여기 루트 안에 n제곱 빼기 n에 n제곱만 보면 돼. 큰 것만, 최고차만. n 아닙니까? 이엔이죠. 이엔분의 이엔, 일 차분의 일 차 계수비하면 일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 기억하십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자, 이 번 보시면 다음 극한값을 구하세요. 금방 했습니다. n이 무한대로 가네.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네. 자, 최고차만 보면 되겠네. 최고차 얼마? 루트 사엔 제곱 최고차. 루트 사엔 제곱이니까 이엔이죠. 이엔 더하기 n분의 분자는 최고차 이엔. 답은 삼분의 이. 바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번 보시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 나왔네. 무한대 빼기 무한대 나왔으니까 얘는 뭐 해야 된다? 유리화. N제곱 더하기 삼엔 더하기 n 분모 분자에 똑같은 켤레근을 곱해준다. 자, 유리화를 했습니다. 유리화하면 분모는 n제곱 더하기 삼엔 빼기 n제곱에 분자는 이렇게 남았네. 분모에 n제곱 없어지고 무한대분의 무한대 됐죠? 최고차 삼엔 일 차입니다. 분자도 최고차 루트 n제곱 n 더하기 n 답은 삼분의 이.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무한대분의 무한대네. 자, 분자 일에서 n까지 합 기억나시죠? 시그마 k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맞죠? Limit n제곱. 자, 분자 요 이가 곱해지는 거 번분수 계산 분자 이렇게 될 것이고 이 차분의 이 차네 계수비 이분의 일.
할 수 있겠죠? 자, 스스로 반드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 번 볼게요. 사 번 하기 전에 자, 요거 복습할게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점점점 n까지의 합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자, 일 제곱 이 제곱 점점점 n제곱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제곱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일 세제곱 이 세제곱 n 세제곱 k가 일부터 n까지 k 세제곱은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 요거까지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문제 보시면 밑에 분모에 일 제곱 이 제곱 돼 있죠. 분모에 일 제곱부터 n제곱까지 합이니까 시그마 k제곱이죠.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인데 최고차만 보면 된다 했습니다. 최고차항 n, n, 이엔 곱한 게 최고차니까 최고차 뭐 된다? 이엔 세제곱 되겠죠. 이렇게 이엔 세제곱 뒤에 건 쓸 필요 없다. n 세제곱 분자에 삼 차 똑같습니다. 다시 적으면 본분수 계산 이엔 세제곱 뒤에 거 몰라도 됩니다. 육엔 세제곱 삼 차분의 삼 차니까 계수비 삼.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쉽게 풀 수 있다. 아시겠죠?